되게 중요한 내용이라 생각이 들거든요. 사실 이거는 어, 어찌 보면은 제가 아는 되게 뛰어난 선배가 저한테 해준 이야기도 하고, 근데 이제 사실 우리가 대학원이나 약간 대학교나 대학원까지 공부를 할 때랑 지금이랑은 좀 약간 달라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 이제 근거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요. 우리가 리눅스 kernel이든 뭐 Arm 프로세서든 개발 노하우든 어떤 거든 간에 제 생각에 일단은 뭐 시간을 내서 분석을 하고 세미나를 하고 스터디를 하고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어, 분석한 내용을 뭐 오늘 이제 원성님이 하셨, 하셨듯이 블로그로 좀 정리를 한다든가 혹은 블로그에서 정리된 내용이 좀 쌓이게 되면 나중에 이제 책으로 출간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지식이 콘텐츠화가 되는 거고 콘텐츠는 돈으로 팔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돈으로 만들라는 게 솔직히 그게 뭐 표현이 그렇긴 한데 지식 콘텐츠를 돈으로 바꾼다는 거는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고 좀 더 신경이 많이 쓰, 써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실전 개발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어떤 스터디를 할 때도 목표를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. 블로그에 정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나중에 책 출간을 염두에 두고 분석한다거나 이러면 좀 더 목표 의식이 더 생기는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제가 어, Generic Interrupt Controller 되게 재미없는 주제잖아요. 지아이씨. 내가 이 데이터 시트를 그냥 분석할 때랑 내가 이 책을 원고를 쓸 때 데이터 시트를 분석하는 건 완전 다르거든요. 느낌 자체가. 왜냐, 나는 내가 이 내용에 대해서 디피를 하다가 혹시라도 내가 잘못 설명하면은 근데 안 좋은 피드백을 받을 거잖아요. 그리고 나중에 독자들이 안 좋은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고 배터리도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더 좀 그 같은 내용을 보더라도 좀 집중을 덜하게 되고 목표의식이 더 생긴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어, 어찌 보면은 저희는 틈 시간을 내서 스터디를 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우리가 제, 저는 분석한 내용은 나중에 컨텐츠화 시킨다.
음,
컨텐츠화 시킨다는 이야기는 먼 훗날에 돈으로 바꿀 수 있는 뭔가를 만든다.
네.
그런 목표로 해요. 그래서 일단 어떤 글이나 그림, 글이 쓰더라도 좀 체계적으로 하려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좀 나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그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 또 오랫동안 머리에 남는 것 같더라고요. 분석한 내용이.
아, 네.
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이제 대학원으로 대학원에서 만약에 공부를 한다고 하신다면 논문을 쓴다던가 특허를 낸다던가 그럼 자기 이력이 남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대학원에 가서 과목을 듣고 공부하는 거 다 좋긴 좋은데 뭔가 결과물을 남기는 게 사실 저는 좋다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우리 개발자한테 이런 결과물이 무엇이냐. 저는 여러 가지 결과물이 있겠지만 뭐 GitHub에 내가 작성한 유명한 코드를 올리는 것도 될 수도 있고, 혹은 아주 소소한 거지만 오픈소스에 뭐 contribution을 해서 그 코드를 올려서 거절당하든 상관없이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.
음, 네.
그러면은 거절을 하더라도 뭐라, 뭐라 얘기하거든요. 나 이래서 거절한다. 그럼 그 과정으로 또 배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의 생각에 저는 패치를 제안한 다음에 거절 당했을 때 더 많이 배웠어요, 솔직히.
아,
그 이유를 얘기를 해요. 왜, 왜 이 패치를 거절하는 건지. 그래서 좀, 어, 이렇게 좀 분석 지식을 컨텐츠화 시키는 게 저는 좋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. 그래서 음, 좀 되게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뭐 대학원생 분들이나 그리고 여기 분들이나 뭐 지금 분석한 내용이 있으면은 잘 정리해서 <laughs> 뭐, 뭐 출간했, 출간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, 저는 예, 이 방식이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뭔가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지식은 좀 더 되게 신경을 더 쓰게 되고 더 많이 좀 제대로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